자, 백오십구 쪽 호흡운동의 조절할 차례죠. 호흡운동의 조절 중추는 두 군데가 있는데, 이제 우리 거기 교재에는 어, 연수라고 나와 있는데 그 다음 페이지의 그림을 보면 연수와 뇌교로 나와 있습니다. 둘 다 기억하셔야 돼요. 물론 더 중요한 것은 연수입니다. 주가 되는 것은 연수고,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적으면서 합시다. 그래서 호흡, 더 붙여 호흡운동입니다. 호흡운동의 조절 중추. 호흡운동할 때 대뇌 관여할까요? 안 할까요? 숨쉬기 한번 해봐. 숨을 들이마셨다가 내뱉을 때 대뇌의 명령에 의해서 일어날 수 있죠. 그래서 평상시에 숨 들이쉴 때 어, 요번에는 숨 들이셔야 돼, 그 다음 마셔야 돼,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는 사람은 없겠죠. 그러니까 숨쉬기 운동할 때, 운동 전후에 숨쉬기 운동할 때, 의도적으로 마무리 운동할 때 그렇겠지만 평상시에는 그렇게 하지 않죠. 평상시 그렇게 하면 엄마 아빠가 가슴 아파해. 음. <clears throat> 호흡운동의 조절 중추는 연수, 그리고 뇌교도 관여하죠. 호흡운동의 자극 원인 물질은 혈액에 들어있는 이산화탄소입니다. <clears throat> 물론 산소도 영향을 줄 수 있는데 누가 더 영향을 많이 주면 이산화탄소가 영향을 더 많이 줍니다. 그러니까 이산화탄소의 증가 그리고 산소의 감소가 영향을 주는데 더 큰 영향을 주는 것은 이산화탄소의 증가를 기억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주가 되는 것이 연수라고 했고, 이제 뇌교도 영향을 주는데 뇌, 뇌교는 호흡운동이 좀 더 정교하게 리드미컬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해주죠. 그리고 이제 연수에서 신호를 보내면 어디로 보내냐면 교감신경을 통해서. 그래서 교감신경은 호흡운동을 증가시키고 반대로 부교감신경은 호흡운동을 감소시키죠. 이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 뒤에서 신경 파트 곧 배울 텐데 자율신경이라고 얘기하죠. 구체적인 것은 신경계 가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두 번째 내용, 백육십 페이지 두 번째 내용도 간혹 시험에 나옵니다. 어, 호흡운동이 심장 박동에도 영향을 줍니다. 나중에 구체적으로 공부할 기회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물질 운반, 순환계에서, 순환계에 의해서 물질 운반이 일어나는데 먼저 산소 운반. 산소는 적혈구가 운반하는데 적혈구 속에는 헤모글로빈이 들어있죠. 헤모글로빈은 글로빈 단백질 네 분자에 각각의 글로빈 단백질에 한 개씩의 헴이 결합되어 있죠. 헴이라는 구조가. 그러니까 결국 헤모글로빈 한 개는 네 개의 헴과 네 개의 글로빈이 결합된 것인데 그 헴에는 철 이온이 들어있습니다. 철 이온 형태로. 그래서 철이 산소를 운반해 주는 거죠. 철에 산소가 달라붙어서 산화되어서 붉은색을 띠죠. 그래서 혈액이 붉은색을 띠는 겁니다. 적혈구가. 그래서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산소 운반을 보면 헤모글로빈 한 개당 최대 네 분자의 산소를 결합시킬 수 있죠. 이와 같이 이러한 결합이 어디에서 일어나냐면 폐 주변의 모세혈관에서 일어나죠. 자, 그리고 이렇게 산소가 결합된 헤모글로빈을 산소 헤모글로빈이라고 하는데 혈액 흐름을 따라서 이동을 하다가 조직 쪽에 오게 되면, 조직 쪽에 오게 되면 이제 조직 세포에다가 산소를 공급시켜 주려면 헤모글로빈에서 산소가 계속 붙어 있으면 안 되겠죠. 떨어져야 되죠. 그래서 떨어지는 것을 해리라고 합니다. 해리. 해리는 조직 주변의 모세혈관에서 일어나게 되죠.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이제 이산화탄소의 운반. 이건 산소 운반이고 이산화탄소의 운반을 볼게요. 이산화탄소가 조직 세포에서 세포호흡 결과 만들어지죠. 그럼 그 녀석이 혈액을 다시 혈액 속으로, 혈관 속으로 들어가죠. 조직 속에서, 조직 세포에서 씨오투가 만들어지면 그 녀석이 혈액으로 들어갑니다. 혈장으로. 이렇게 운반되는 것이 확산현상이죠. 분압차에 의한 확산. 앞에 설명드렸었죠. 자, 그러니까 이 과정에는 에너지 소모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런데 이 이산화탄소가 어디로 들어가게 되냐면 편의상 길다랗게 그리겠습니다. 저는 적혈구입니다. 적혈구 속으로 들어가고 그 적혈구 속에서 물과 결합합니다. 그것을 그럼 결합하면 탄산이 되죠. 그 탄산, 그런데 구체적으로 이 과정에 효소가 관여하는데 그